안녕하세요. 2021-2529 전도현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익산의 역사부터 야간계획도까지입니다. 익산의 역사 도면입니다. 1910년대부터 2020년대까지의 익산의 역사입니다. 동익산역이 위치해 있던 인화동을 기준으로 중앙동으로, 산업단지가 위치한 부송동으로 점점 개발되었습니다. 도시 외곽으로 점점 개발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거자료입니다. 다음 현황도입니다. 익산의 중요 시설로는 원광대학교 병원, 익산시청, 익산역, 익산버스터미널 등이 있습니다. 익산의 대로는 선화로, 익산대로, 무학로, 동서로 등이 있습니다. 교통현황 분석도입니다. 퇴근시간 오후 7시를 기준으로 꺾이는 도로와 그 주변의 도로는 혼잡하고 지체가 됩니다. 주차장 현황도입니다. 익산시에는 총 121개의 주차장이 있지만 모현동, 영등동과 달리 신동과 남중동의 주차장이 많이 부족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도로계획도입니다. 원광대학교와 선화로를 이어 팔봉동으로 가는 새로운 6차선 도로를 계획했습니다. 변경도로 2번은 영등동 시가지로 갈 수 있는 도로임에도 불구하고 차선이 좁기 때문에 기존 2차선 도로를 4차선 도로로 변경했습니다. 변경도로 3번은 영등동과 마동을 오가는 도로인데 차선이 좁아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좁아지지 않게 5차선 도로로 변경했습니다. 4번 변경도로는 익산역에서 버스터미널까지의 도로를 기존 5차선 도로에서 6차선 도로로 변경했습니다. 정비구역 및 개발구역입니다. 익산시의 가장 노후화된 인화동과 중앙동 대부분 정비사업을 하고 있고 도시 외곽으로 개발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정비 및 개발구역 분석자료입니다. 정비구역 계획도입니다. 팔봉동으로 가는 추가 도로가 생기므로 도로 주변에 정비구역을 계획하였습니다. 영등동과 마동을 오가는 구역에 노후화된 주거시설이 아닌 문화시설을 계획하여 깨끗한 이미지를 주도록 계획하였습니다. 익산역 앞 상가들의 커뮤니티 시설과 중심상업시설을 계획하여 버스터미널 앞까지 이어지도록 계획하였습니다.
도시공간 현황도입니다. 중심시설과 그 영향을 받는 영역으로 zoning하였습니다. 존 1은 대학교와 대학로 원룸가, 존 2는 배산 택지지구, 존 3은 북부시장과 익산시청, 존 4는 익산역과 숙박시설, 전북대학교, 존 5는 대형마트와 은행거리, 존 6은 산업단지입니다. 도시공간 현황도를 통한 분석도입니다. 존 1은 대학교가 있어 학생들이 많이 다니며 원룸이 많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존 2는 배산 택지지구가 있으며 익산역과 연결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존 3은 설화산 익산시청, 북부시장이 있고 교육시설이 많습니다. 또한 여러 존으로 갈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존 4는 익산역 숙박시설, 전북대학교가 있으며 존 5와 밀접합니다. 존 5는 대형마트와 은행거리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위의 도시공간 현황 및 분석도를 통한 저의 도시공간 계획도입니다. 존 1은 원광대학교와 접근성이 있는 새로운 시가지가 생겨 신동과 남중동까지 영향이 가도록 계획하였습니다. 존 2는 커뮤니티 시설과 새로운 중심 상업시설, 아파트와 공원 개발이 되어 하나의 큰 생활권을 계획하였습니다. 녹지체계 현황도입니다. 도면을 보시면 많은 공원과 녹지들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녹지체계 현황 분석도입니다. 남중동의 모인근린공원과 설화산 공원 개발계획으로 부족했던 공원을 채워주고, 중앙동에는 개발계획 중인 공원이 없어 공원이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동근린공원과 소조산공원 개발계획으로 마동 동상동의 부족한 공원을 채워줍니다. 개발계획공원으로 녹지축이 더 확대된 것을 볼 수 있지만 아직 중앙동에는 공원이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녹지 계획도입니다. 개발계획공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중동과 중앙동의 공원이 부족하여 남중동과 중앙동에 새로운 녹지를 계획하였습니다. 남중동과 중앙동에 녹지가 생김으로 배산, 설화산, 유천 생태습지공원까지 이어지는 하나의 큰 녹지축을 계획하였습니다.
용도지역 현황도입니다. 신흥동과 팔봉동에는 공업지역이며 남중동은 북부시장과 시청을 제외하고 주거지역입니다. 영등동, 부송동은 대형마트와 부송동 4지구를 제외하고 주거지역입니다. 모현동은 배산지구와 익산역 서쪽 상업지역을 제외하고 주거지역입니다. 인화동과 중앙동은 상업지역이 다른 동과 비교적 크게 되어 있으며 인화동 밑으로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축물 용도 현황도입니다. 앞의 용도지역 현황도와 비교하였을 때 다른 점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건축물 용도 분석도입니다. 학생들이 많이 다니는 원광대학교 앞에 상업시설이 부족하고 영등동부터 중앙동까지 상업시설로 된 하나의 축이 있지만 실제로는 중앙동의 상업시설이 접근성은 떨어집니다. 야간경관 계획도입니다. 주요 공원들을 야간경관 거점으로 계획하였습니다. 익산역과 버스터미널이 지나는 익산대로와 팔봉동까지 이어지는 무학로를 계획하였습니다.